여기 뭐 있다. 이건 세이브야. 얘는? 그 사람은 대체 어디에서 온 걸까? 묻고 싶은 게 아직 많이 있는데. 어? 방금 그게 여기 남자아이가 혼나고 있던 걸까? 아마 성당에서 장난이라도 친 거겠지? 장난기 있는 남자아이인 것 같네. 그게 너인 것 같아. 그러고 보니 나는 부모님께 혼났던 적이 거의 없었지. 원래 장난을 잘 치지 않았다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실패했던 적이나 나빴던 적은 있다. 하지만 거의 웃으면서 용서해 주셨지. 하지만 딱 한 번 제대로 혼났던 적이 있었지. 그때는 지금도 생생히 기억해. 이미 없는 사람을 그리워한데도 쓸데없는 일이야 라고 어떤 방송을 보고 있을 때 말했었어. 그랬더니 네가 그 사람의 기분을 알아? 라고 하시며 엄청 혼났, 혼났었지. 확실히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건방지게 얘기했다는 생각이 들어. 하지만 어째선지 그렇게 혼나, 혼나던 뒤에 뭔가 면목 없다는 얼굴로 상냥하게 대해주셨어. 지금도 그 의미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단지 달래준 거였을지도 모르겠지만. 엄마는 내가 기억을 잃기 전에 일을 한 번도 얘기하시지 않았어. 뭔가 내 과거에 대한 얘기가 연관되어 있었을지도. <clears throat> 아, 나 알 것 같아. 여긴 볼 일이 없어. 나 알 것 같아. 어, 방금 그 소리? 문이 열리는 소리? 저쪽에는 또 하나의 현관문이 열린 건가? 열렸어. 어, 뭐야? 어떡하지? 도망가, 도망가. 어, 아, 뭐야, 아, 뭐야. 아, 나. 아, 나 이런 거 있는 줄 모르고 저장을 안 했는데. 저장을 안 했는데. 아, 참. 저장 좀 할걸. 어디로 뛰어야 돼? 일, 일, 이 문으로 뛰어야 되나? 저 이거 보고. <clears throat> 가자. 저기 열렸지? 오른쪽으로 뛰자.
한 바퀴 돌고. 그렇지. 어, 빨라. 어, 됐나? 대체 그 전석은 대체 뭐지? 계속 이 저택에 살고 있다고 생각하기 힘든데. 저 늑대의 정체도, 그리고 이 저택에서의 불가, 불가사의한 현상도 전혀 이해가 되지 않아. 깊게 생각하면 안 돼. 지금은 미우를 찾는 거, 그것만 생각하자. 일단 현관으로 돌아가 보자. 현관이면 여기? 아, 절로 다시. 거기 늑대가 있는데 다시 가도 돼? 음. 포기가 빠르네, 늑대가. 뭘까? 어떤 내용일까? 내 예상이 맞을까? 여기는 이 저택의 정원 같아 보이네. 확실히 저택 바뀐 것처럼 보이긴 한데, 하지만 하늘의 옥상과 마찬가지로 그 빛들이 떠있어. 마치 별하늘처럼. 아무튼 여기를 조사해보자. 여기서 멈춰있을 시간은 없어. 예쁜 장미로 이루어진 정원수다. 어, 여기 뭐 있다. 사방이 나무와 숲으로 둘러싸여 있다. 여기서 밖으로 나갈 수는 없는, 없을 것 같다. 그러고 보니 그 여자는 어디로 간 걸까? 아까부터 모습도 보이지 않아. <clears throat> 이 감각은 몇 번 느껴도 익숙해지지 않네. 그리고 방금 그건 그 여자가 정원 손질을 하던 건가? 설마 옥상과 정원의 손질, 이 사람이 전부 다 하는 건 아니겠지? 하지만 꽃의 손질 방법이라던가 뭔가 열중하고 있었고, 만약 정말 그렇다면 굉장한 열정인걸? 이렇게 아름다운 정원과 꽃에 둘러싸여서 자란다면 행복하겠지. 그 남자아이처럼. 아직 있었던 건가? 하지만 이 빛은 여태까지와는 뭔가 다른 느낌이야. 그래, 엄청 그리운 듯한 따뜻한 느낌의 빛. <clears throat> 어, 뭐지? 뭐지? 뭔가 머리에 스쳐 지나간 듯한 내 자신이 이 광경으로부터 멀어지고 있어. 이 빛은 내가 떠올리기를 거부하는 뭔가와 관련이 있을지도 몰라. 그렇다고 피하기만 할 순 없어. 미우를 구하기 위해서 하면 겨우 이런 일로 포기할 순 없어.
응? 방금 그 광경은 이 정원에 있던 건 그 남자아이와 미우? 어리긴 하지만 그 머리색, 그 옷, 그리고 그 머리 장식 틀림없어. 그 아이는 미우야. 역시 미우는 이 저택에서 살았던 거야. 하지만 그게 내가 보고 싶지 않은 곳이라고? 어째서 내가 미우를 떠올리는 걸 거절한 거지? 미우가 이 광경에 나왔다고 해도 내가 이 광경을 멀리할 이유는 없을 텐데. 어째서? 그 대답은 이 앞에 있을지도 모르겠어. 어린 미우가 이 저택에 있던 것, 그 남자아이와 미우에 대한 것, 그걸 내 자신이 멀리하고 싶어 했다는 것. 아무래도 이 빛에 대한 걸 생각하지 않고 앞으로 나아갈 수는 없는 모양이다. 풀어야 할 수수께끼들이 아직 많지만 지금은 이 빛이 있는 곳을 쫓아갈 수밖에 없겠어. 어디인데 빛이? 또 찾아야 되는구나. 저장 한번 하고. <clears throat> 찾아야 되나 빛을? 그냥 쭉 가면 될 것 같은데? 어딘가에 문이 열리는 소리가 났다. 맨 오른쪽이야 이거. 여긴 아닌 것 같고. 여기겠지. 처음 왔던데. 어, 아니야? 아, 아, 아니었구나. 이, 이런. 너무 확신을, 확신을, 확신을 갖고 얘기했어. 잠깐만, 여기, 여기. 이건 세이브잖아. 넌 세이브지? 아, 세이브구나. 거실의 광경. <clears throat> 방금 그건 남자의 미우에게 책을 읽어준 건가? 이 그림책의 제목, 아마 혀 잘린 참새던가? 할머니에 의해 혀가 잘린 참새를 쫓아가 보살펴준 할아버지는 참새를 기여해준 은혜의 보답으로 두 개의 선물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게 되었다.
큰 상자 또는 작은 상자. 큰 상자는 짐이 될 것 같아 작은 상자를 가지고 갔는데 열어보니 빛나는 보물들이 들어있었다. 그걸 들은 할머니는 허락 없이 참새가 있는 곳으로 가서 강제로 커다란 상자를 가지고 간 뒤 끔찍한 보복을 당했다. 욕심 부리면 안 돼라는 주제를 가진 이야기였지. 어, 나도 모르게 어디선가 들었더라? 기억하고 있지 않아. 기억나지 않아. 하지만 뭔가 마음에 걸려. 그것도 이 앞에 그 해답이 있지 않을까? 맞아. 무슨 상자에 대한 수기가 나왔었어, 초반에. 어, 여기도 뭐 있어. 이건 아이의 방. 방금 미우와 남자아이가 같은, 같이 침대에서 잔 모습인 것 같다. 정말로 사이가 좋네. 아마 둘이 남매 관계인 게 아닐까? 하지만 머리색도 피부색도 다른 것 같은데 아마 남매는 아닌 거겠지. 나도 저 아이들만큼 사이좋은 남매 관계를 원했는데. 어, 뭔가, 어, 이거 배경은 배... 여기 뭐 없냐? 없네. 왼쪽으로 한번 가보자. 먼저. 잠겨있어. 빛이 없나, 여긴? 없네. 처음에 쫓겼던 데다. 문이 고쳐져 있어. 어, 여기도 뭐 있다. 엄청 그리운 느낌이야. 마치 엄마의 품 안에 들어와 있는 듯한. 이 방이 그 사람의 방이었던 모양이다. 자신의 방에도 꽃을 놓고 정말로 꽃을 좋아했구나. 그래, 이 그리운 듯한 꽃향기. 그러고 보니 처음에 그 늑대가 나왔던 곳도 방금 나왔던 장소도 전부 꽃이 있는 장소였어. 그 녀석 꽃향기를 좋아하는 걸지도 모르겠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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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로 가진, 저로 간다. 저 사람은 <clears throat> 당신은 대체 이제 시간이 없어. 어? 이 세계를 유지할 힘은 이제 나에게도 그 아이에게도. 그러니까 이제 도망치지 마. 마주보렴. 우리들에 대한 것, 그리고 그 아이에 대한 것. 그게 대체 무슨...
이게 당신의 모든 것, 당신이 잃어버린 것, 그리고 진실. 열쇠? 눈을 돌리지 마. 당신을 위해. 그리고 그 아이를 위해. 그리고 이제 잊지 말아줘. 기, 기다려. 그게 대체 무슨... 이게 내 전부? 내가 지금까지 잊어버린 것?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지만, 아니 나는 이미 알고 있어. 하지만 그게 사실이라면 나는 가자. 어떻게 되든 다른 길 없으니까. 그 사람이 할 말의 의미 확인하러 가는 거야. 열리지 않아. 열, 아, 반대로 돌아가야 되구나. 어, 열리지 않는 데도 있지 않았나? 거기, 거기, 거기였는 건가? <clears throat> 여기도 안 열렸잖아. 여기가 처음으로 미우를 만난 장소였지. 열렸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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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여기는 서재인 건가? 주인은 어려운 책들뿐이고 여기엔 일기 같은 것이 놓여져 있다. 여기에 그 사람이 말한 것이 있는 건가? 이건 이 종이에 적혀있는 내용, 적혀진 날짜가 최근이야. 이 저택의 주인이 쓴 건가? 그 이전의 종이들은 수년 전에 적혀진 것들이 많아. 이 글을 쓴 사람은 이 집에 드물게 돌아오는 거일지도 몰라. 내용 안 되겠어. 영어나 그 이외의 외국어로 적혀져 있어서 뭐가 뭔지 전혀 모르겠어. 그런데 단 한 장 읽을 수 있게 적혀진 종이가 있어. 내용도 최근에 적혀진 거야. 오늘 너의 일기를 찾아냈어. 계속 그 아이가 어른이 될 때까지 보여주지 않겠다고 했었지. 굳이 숨길 필요는 없었는데 말이야. 역시 그 아이들은 정말로 사이가, 사이가 좋았구나. 그 녀석 지금 뭘 하고 있는, 있을까? 이게 이 방에? 그걸 말하는 건가? 이거? 역시 그 사람의 얘기야. 그럼 이게 그 사람이 말했던 내가 잊어버린 것? 그건 역시 내. 그렇다고 하면 이 일기의 내용은 분명 정말로 괜찮은 건가? 이걸 읽어버린다면 난 아니야, 알아야 돼. 그러니까 그렇게 나는 그 일기의 페이지를 열고 <clears throat> 역시 그랬구나. 나는 그 아이도 참 또 그 여자아이와 놀고 정말로 사이가 좋아졌네. 정말이지. 남매 같다니까. 내가 잊어버린 것. 언제나 그 아이에게 피아노를 들려주거나 같이 별을 바라본다거나. 그 남자아이는 저기, 후야키. 그래, 나였구나. 여태까지의 광경도 전부 내가 알고 있던 광경이고, 계속 이 집에서 살고 있었고, 계속 그 사람이 내 엄마였고, 그리고 계속 미우와 같이 지냈어. 옛날부터 계속. 이상하게도 나는 놀라지 않았다. 어렴풋이 눈치채고 있었으니까. 왠지 나는 이것이 사실인지 의심하지 않았다. 내 자신은 이 내용을 사실이라고 확신하고 있었, 있으니까. 하지만 어째서 잊어버린 거지 나는? 그래, 내 기억은 아직 돌아오지 않았어. 내가 예전에 왜 기억을 잃어버리게 된 건지, 어째서 스스로 그 기억을 잊어버리려고 한 건지, 어째서 나는 그 사람이나 미우를 만난 기억이 한 번도 없는지, 그리고 나는 엄마도 아빠도 이미 있어. 기억을 잃은 후에도. 만약 그 사람이 정말로 내 엄마라면 지금의 내 부모님은 누구인 거야? 일기를 읽어도 기억은 돌아오지 않아. 하지만 그 사람, 내 진짜 엄마는 여기에 모든 것이 있다고 얘기했어. 하지만 이대로는 일기에서 뭔가가 떨어졌다. 이건 그 방에 있던 그림과 똑같은 사진? 그 그림이랑 거의 똑같은 사진이야. 그 그림. 나랑 엄마 그리고 미우가 그려진 그림이었구나. 부르고 있어. 이 사진이, 그 그림이, 내 기억이. 그 방으로 가자. 분명 그곳에 내 모든 것이 있어. 아, 뭔가, 어, 뭔가 슬픈데? 벌써부터? <clears throat> 여기다. 일로 가면 돼. 가자. <clears throat> 여기에 분명 잃어버린 내 기억이 있어. 또 내가 여기 살고 있었고 미우랑 같이 지내던, 지냈던 것. 실감은 나지 않지만 그 일 분명 내가 기억해내지 않으면 안 되는 거야. 그 사람이 말했던 것처럼. 그러니까 좀 더 떠올려보자. 내 그 과거를, 잃어버린 기억을. 아, 뭘까. 잃어버린 기억이 뭘까.
에피소드 사. 후유야키. 여긴 그 빛이 많이 떠있어. 여기가 분명 내 기억 속일 거야. 이 앞에 분명 내 기억이. 가자. 그냥 앞으로 가면 돼? 가는 거야 지금 앞으로? 잘 모르겠는데. 어, 여기 있다. 문이 있네. 아직 이 앞에 나가는, 나가지 않는 편이 좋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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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있다. 이건가? 나에게 뭔가 말하는 듯한 느낌이 들어. 역시 이건.
있지, 엄마. 왜 우리 집만 이렇게 큰 거야?
음, 집을 살 때 아빠의 기분이 좋아서라고 할까? 아빠도 참, 정말로 왜 그렇게 크게 지은 건지. 덕분에 도움이 되면 고생이지 않니? 좀 더 진지하게 생각해보면 좋겠어.
하지만 난 그럼 우리 집이 엄청 좋은 걸 넓기도 하고 너무 좋다.
어, 그렇네. 후유야키가 그렇게 생각하다면 그걸로 괜찮을지도. 그렇게 생각해서 아빠도 이 집을 이렇게 지은 건지도. 이게 나의 기억. 이걸 본 순간 내 머릿속에서 비어있던 부분이 채워지는 느낌이야. 정말로 기억이 돌아오고 있구나. 또 다른 데 기억이 있을지도 몰라. 돌아다녀볼까? 음, 음, 없군. <clears throat>
있잖아, 엄마. 신이란 건 진짜로 있는 거야? 신님은 곤란한 사람을 도와주는데 지금도 잘못한 게 없어서 피해를 본 사람들이 많이 있는 거지? 정말로 신이 계신다면 왜 그런 사람들 구해주지 않는 거야?
어, 그러네. 분명 신이 모두를 구해줄 수 없는 건 아니야. 나쁜 일을 했는데도 잘 살고 있는 사람, 착한 일을 했는데도 힘든 일을 겪는 사람, 그런 세상 사람들이 이 세상에는 많이 있단다. 사실 신은 안 계실지도 몰라. 그래도 말이지. 그래서 더욱 신을 소중히 여겨야 하는 거란다. 신을 소중히 여기고 모두를 소중히 여기고 그렇게 많은 것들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 정말로 중요한 것이란다. 하지만 신은 없으니까 믿지 않아도 돼 같이 말하거나 전부 거짓말이라면서 멋대로 정하는 건 안 돼. 그러지 말고 자기가 신을 본받으면 된단다. 모두가 좋은 일을 한다면 신 대신 칭찬해주고 모두가 나쁜 일을 한다면 신을 대신해서 혼내준다. 그렇게 하면 자연히 모두로부터 신뢰를 받고 모두를 행복하게 할 수 있겠지?
그렇게 자연스럽게 소중한 것들을 가르쳐주는 것이 신이란다.
그런 신을 믿으면 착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야? 그런 거야?
어, 그래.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자신의 생각을 다른 사람에게 강요한 것은 안 돼. 신을 믿고 또 믿어서 신의 말만 들리게 된다면 그때는 반대로 소외되는 존재가 되어버릴 거란다.
음, 잘 모르겠네.
그래, 후유아키한테는 좀 어려웠으려나? 이런 얘기는 언젠가 알게 된 날이 올 거란다. 그러고 보니 난 종교나 신 같은 거 거의 믿지 않았네. <clears throat> 또 별에 관련된 책을 읽고 있니?
응, 오늘은 여름의 별에 대해 읽고 있었어.
후유아키는 정말로 별을 좋아하는구나. 밤이 되면 언제나 별을 보러 나가니까 말이지.
우리 집에서 보이는 별은 정말로 예쁘니까 우리 집 되게 별 잘 보여. 보고 있는 것만 해도 시간 가는 걸 잊어버릴 정도로.
그렇네. 그곳의 경치는 우리들이 가장 아름답다고 생각하는 장소니까 말이지.
분명 오늘은 여름에 대삼각형이 잘 보일 거야. 엄마도 같이 보러 가자.
어, 그러네. 또 후유아키가 제일 좋아하는 샌드위치 만들고 갈게. 먼저 가서 기다리렴. 샌드위치!
정말 신난다.
옥상의 별하늘인가? 그렇게 아름다운 장소였구나. 내가 이곳에서의 별하늘을 별로 좋아하지 않았던 이유. 진짜 별하늘이 아니어서 그런 걸지도 몰라. 보고 싶네, 별하늘. <clears throat>
옥상이나 밤에도 꽃을 많이 심고 있는 키우는데 어째서 그렇게 열심히 키우는 거야?
음, 그렇네. 아무래도 후유아키가 꽃에 둘러싸여서 자라길 바라기 때문이려나?
그럼 나를 위해서인 거야?
뭐, 엄마가 꽃을 좋아해서 그런 것도 있지만, 그렇네. 이렇게 매일 꽃을 손질할 때마다 후유아키가 잘 자라도록 소원을 빈단다. 그래서 후유아키가 이렇게 건강한 걸지도 모른단다.
어, 그렇구나. 그럼 나는 이 꽃들에게 고마워해야겠네.
응. 후유아키도 꼭 키워보지 않을래?
응, 해보고 싶어.
응, 그럼 일단은 나팔꽃부터 키워보는 게 어떨까? 아, 아까 그
나팔꽃.
모처럼이니까 관찰일기에 써보는 것도 좋겠네. 분명 좋은 공부가 될 거야. 그래서 아까 옥상에 나팔꽃이 있었구나. 내가 처음 키운 나팔꽃이었구나. 시들, 어차피 시들어버린 게 내가 키운 거고 예쁘게 꽃 피운 게 엄마 꽃이겠지. 나는 그런 거 서툴렀으니까. 역시 그 꽃들을 키운 거 엄마였구나. 전부 예쁘게 핀 걸 보니 정성껏 돌보셨겠지. 내가 잘 자라도록 꽃에 기도도 드리셨어. 그 꽃들에 둘러싸여서 자란 건가 나는? 정말 나 행복한 사람이구나. 근데 왜 다 잊은 걸까?
이 그리고 따뜻한 느낌. 그 정원에서 느꼈던 것과 같은 빛. 이 기억은.
헤이, 룰루랄라, 룰루랄라. 어, 어, 어. 쟤 누구지? 너 누구니? 들리지 않나? 왜 그러지? 예쁘다. <clears throat> 어, 어? 여기서 보는 별하늘 엄청 예뻐. 계속 여기서 보고 싶을 정도로. 그렇지? 여기가 가장 예쁘게 보이는 장소니까. 어, 너 이름은 뭐야? 어, 미우. 어, 미우라고 부르면 되는 거지? 어, 응. 어디서 왔어? 응, 모르겠어. 어, 혹시 길을 잃은 거야? 응. 엄마는 이 근처에 안 계셔? 어, 안 계실 거야. 그럼 일단 우리 집에 들어와. 너희 엄마가 오실 때까지 여기서 기다려. 어, 그래도 돼? 어, 물론 곤란한 사람이 있으면 도우라고 언제나 들어왔는걸? 일단은 전화 드려보자. 전화번호 알고 있어? 응. 어, 그럼 지금 당장? 조금만 더 여기서 별을 보고 싶어. 응, 그렇게 해.
이게 나와 미우가 처음 만났을 때의 기억. 그래, 그 이후로 미우는 매일 우리 집에 와서 같이 별하늘을 바라보곤 했어. 미우도 별을 좋아했었구나.
있잖아, 미우. 오늘도 별 보고 가는 거야? 응, 오늘은 어디서 볼 거야? 음, 그럼 오늘은 평소랑 다른 곳에서 보자. 어, 어, 다른 곳? 응, 우리 가족들도 모르는 곳, 내가 제일 좋아하는 장소야. 사실은 다른 누구한테도 말하지 않는 장소인데 미우한테는 특별히 얘기하는 거야. 분명 미우가 깜짝 놀랄 거야. 엄청 예쁘게 보이거든. 자, 가자. 응. 응. <clears throat> 여기는... 여기가 옥상이야. 하지만 내가 얘기했던 곳은 여기랑은 좀 다른 곳이야. 여기서도 별이 예쁘게 보이네. 미우 이쪽으로 따라와. 어, 어, 응. 더 올라가는 거야? 어, 이 위에서 보이는 별하늘이 내가 제일 좋아하는 모습의 별하늘이야. 와, 굉장하지? 그렇지? 응, 응, 엄청 예뻐. 여기가 내가 가장 좋아하는 장소야. 별이 가장 예쁘게 보이는 장소지. 여기 있으면 영원히 여기서 별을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 그리고 저길 봐. 별들 아래에 호수가 있지? 저기에 별들이 반사돼서 눈에 비춰지는 모든 것들이 별들로 채워진다니까? 그래서 이 장소는 비밀의 장소야. 이런 아름다운 경치 아무도 보여주고 싶지 않은걸? 나는? 미호는 특별하니까 내가 가장 좋아하는 친구인걸? 어, 그래?
있잖아, 아키. 어, 왜 불렀어?
고마워.
응, 그렇지. 고마울 수밖에.
그 장소가 내가 가장 좋아했던 장소. 미우랑 같이 계속 바라보던 별 하늘. 계속 그 장소에서 별을 바라보며 지내고 싶었어. 엄마랑 미우랑 같이. 그런데 어째서.
아키 놀러왔어.
뭐지? 아, 뒤 피아노. 안 돼, 저작권. 저작권에 걸린다. 안 돼, 저작권에 걸리고 있어. 안 돼, 피아노 치지 마. 피아노 치면 안 돼. 어, 굉장해.
아, 미우구나. 아, 미안해. 온 줄 몰랐어.
굉장히 아키, 이렇게 아름다운 피아노 소리를 낼 수 있구나.
계속 연습했으니까 말이지. 그리고 이 곡은 약간이지만 내가 스스로 만들었다고?
어, 정말 굉장해. 좀 더 연주해줘.
네, 하지만 모처럼 와줬는데 혼자 피아노 치는 건 음, 안 돼?
어, 안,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저작권에 걸린다고? 나 아키가 치는 피아노 연주 듣고 싶어.
음, 그래, 미우가 원한다면 얼마든지 연주해줄게.
정말이지. 그렇게 어렸을 때부터 곡을 만들거나 연주할 수 있었구나, 나. 그때부터 계속 미우를 위해서 피아노를 연주해왔어. 그 피아노도 얼마든지 들려주겠다고 약속했는데.